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우리가 살펴봐야 될 종목, 자, 다름 아닌 국민주 삼성전자 되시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사실 제가 이런 삼성전자 같은 너무 큰 대형주 같은 경우는 잘 안 찍어드려요. 왜? 수급주기 때문에요. 기본적으로 공매도도 심하고 이렇다 할 특별한 일 아니면은 조금은 조심하는 편인데요. 오늘 그 특별한 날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자, 삼성전자 지금 현재 5%나 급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자, 삼성전자 시총이 얼마다? 지금 5% 올라가지고 460조, 460조가량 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한 주식이 5%가 올랐으면 오늘 하루만 지금 시총이 얼마가 오른 겁니까? 그죠? 20조가량이 지금 증가한 겁니다. 그죠? 정말 대단하다. 엄청난 상승이다라고 보여지는데, 자, 그럼 뭐 때문에 이렇게 올랐는가? 자, 거기에 대해서 한번 잠깐 알아볼게요. 일단 메인은 오늘 삼성전자 주주총회가 있었습니다. 주총에서 각 계열사별 사장님들이 앞으로 삼성의 방향성에 대해서 전부 다 말씀을 했거든요. 그리고 오늘 장전에 잭슨 황이 삼성전자와 지금 긴밀하게 협약을 하고 있다. 굉장히 기대하고 있다라고 직접적으로 또 언급을 했어요. 잠깐 보시자면 잭슨 황 엔비디아 CEO가 삼성전자와 지금 HBM 테스트 중이다. 굉장히 기대가 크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죠? 이러한 복잡하고 어려운 기술을 기술적으로 완성해내는 게 삼성전자다라고 아예 확실하게 전 세계적으로 공언을 해버린 거예요. 그죠? 게다가 주총에서 삼성전자 한종희 부회장이 M&A도 지금 많은 부분이 진척되어 있다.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쌓아뒀던 많은 M&A들 추가적으로 앞으로 계속 발표할 것이다 라고 하고 있고, 조금 전에 말했었던 엔비디아 플랫폼으로 2030년에는 가상반도체 공장을 구현해가지고 비용도 줄이고 하지만 그 성과는 높이는 그러한 시스템을 5, 6년 내로 완벽하게 만들겠다고 지금 또 공언을 한 바 있죠. 뿐만 아니라 모든 디바이스에 삼성 AI를 본격적으로 적용을 해버리겠다. 2, 3년 안에 반도체 세계 1위 자리를 찾을 것이다 라고 하고 있죠. 주가 상승의 동력원이 뭐죠? 그죠? 기대감이죠. 그런데 오늘 강력한 기대감을 심어줄 수 있는 여러 굵직굵직한 뉴스들이 한 방에 터진 거예요. 그와 동시에 주가 부양에도 힘을 쓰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실제 주총에서 많은 소액주주분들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이병철 회장 있었다면 니들이 지금 자리나 보전했겠냐? 이런 말도 안 되는 실적 내가지고 주가 지지부진하게 만들면서 어떻게 경영진들이 계속해서 돈을 받아먹고 있냐라고 하는 거예요. SK는 계속 올라가는데 삼성전자는 이제 7만원대. 이게 말이나 되느냐? 왜 적극적으로 대응 안 하느냐? 아주 따끔하게 얘기를 제대로 하고 있었다는 거죠. 저런 질책에도 불구하고 앞으로는 기대감을 좀 만족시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와 함께 실제 수급도 같이 움직여주고 있는데요. 키움 현재가 잠깐 보시면요. 지금 75,000원, 76,000원인데 한 호가당 지금 얼마씩 있는지 보세요. 10만 주씩 있습니다. 한 호가당 못해도 70억, 많게는 200억씩 걸려 있어요. 어마어마한 돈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오늘 하루 지금 현재까지 터진 거래대금만 얼마다? 무려 2조 5천억이다. 게다가 지금 프로그램 매수세가 지금 3,500억이 들어왔어요. 그죠? 역대급으로 들어왔고 수급적으로도 굉장히 탄탄한데요. 여기에 차트 분석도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CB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지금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는 게 특히나 상승 추세, 이것은 말할 것도 없고요. 보통 이런 대형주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정도만 보시면 돼요. 어떤 거 보면 되냐, 이런 볼린저 밴드 그리고 구름대, 이 두 가지만 보셔도 충분하시거든요. 잘 보시자면 볼린저 밴드 하단 닫자마자 바로 반등, 그죠? 닫자마자 바로 반등, 그죠? 닫고 반등, 닫고 반등, 닫고 반등을 해주고, 중요한 건 이런 구름대들을 완벽하게 뚫어준 다음부터는 계속해서 추세가 이어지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엄청난 거래대금과 함께 구름대를 또 뚫어줬다. 전고점 79,800원 다시 한번 도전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79,800원 넘어서게 되면 어디까지 올라간다? 그죠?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10만 전자 향해 다시 한번 미친 추세 이어나가겠죠. 그죠? 자, 삼성전자 이제 시작입니다. 수급도 잠깐 보시자면요. 최근 들어서 밑바닥에서도 계속해서 개인 창구 쪽에서는 사 모으고 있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은행 쪽에서도 계속 사 모으고 연기금도 마찬가지. 대신에 어느 정도 고가권인 만큼 기관들이 계속해서 매도세를 좀 보여주고 있네요. 하지만 개별적으로 투신 쪽도 들어오고 있고, 즉 매수세가 어마어마하게 살아있다. 그리고 기타 법인 쪽에서도 지금 추가적으로 들어오는 물량이 훨씬 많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즉슨 여기서 매수세가 들어온다. 더 위쪽에서 팔아먹겠다라는 것이 되니까 단기적으로도 장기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죠? 삼성전자 이제 시작입니다. 하지만 절대로 추격 매수보다는 우리가 눌릴 때 눌릴 때 잡는 연습 반드시 해보셔야 돼요. 아셨죠? 왜? 기본적으로 오를 때요, 다이렉트로 계속해서 오르는 경우가 없습니다. 올랐다면 눌려주고 이렇게 눌림목 구간을 항상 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반드시 그 눌림목 구간 나올 수밖에 없을 텐데요. 만약 그렇지 않고 추격 매수했다가 길게 2, 3주 내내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면 또다시 실망할 수밖에 없다는 말이죠. 그리고 손절했더니 바로 또 날아가 버리는 이런 형국 나오니까 절대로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분명히 눌려줄 테니까 그 눌림목 구간 잘 잡아보시면 추가적인 상승까지 비중 크게 실어가지고 많이 먹을 수 있을 텐데요. 이러한 삼성전자의 완벽한 매수 타이밍, 수급 분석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